여러분 반갑습니다. 한동안 사월 초파일로 인하여 여러분들에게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초파일 불사 잘 보냈습니까? 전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부처님 점안의식 부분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점안의식의 유치 부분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라는 것은 오늘 점안법회를 하는 내용을 부처님 전에 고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유치와 축원을 같이 혼동하는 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유치는 제목, 오늘 점안을 올리는 간단한 제목을 이야기하고, 또 그리고 우리가 불공 드릴 때도 유치 부분에는 오늘 불공을 드리게 된 그 연유 이런 것을 간단히 부처님께 고하는 것이지, 그분의 모든 상세 세세한 그 축원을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2차 인연 공덕으로 4대가 강건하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 것은 축원 부분에서 하는 것이고, 유치 부분에는 간단한 제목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봉불제자. 여러분 이 유치 부분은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무슨 뜻인가를 알아야 우리가 부처님에 대한 염불이 되고, 또 그 마음이 실린 염불이야말로 불보살님들이 강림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모르고 그냥 염불을 하면은 공염불이다, 허망한 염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봉불제자, 봉불, 금일 부처님을 받드는 제자, 부처님을 모시는 제자. 오늘 점안법회를 하는데 그 부처님을 받들어 모시는 제자. 사바세계 남섬부조 동양 대한민국 모도모군 모면 모동 거주하는 그분의 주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부처님을 모시는 분의 주소, 거주, 청신사, 청신여 이렇게 합니다. 청신사는 남자를 통틀어서 청신사, 청신녀는 여자를 통틀어서 청신녀라 합니다. 말 그대로 뜻하면 아주 청정한 믿음을 가진 남자, 청정한 믿음을 가진 여자, 이런 뜻입니다. 무슨 생, 갑오생, 병신생, 정유생 이렇게 그분의 생까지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름 김개똥이, 김말순 이렇게 복이라는 것은 엎드려 삼가 엎드려 발언하는 분, 이렇게 엎드려 발언하는 분을 복이, 삼가 누구 복이가 경청양공, 경청양공은 경청, 정중히 공경스럽게 청하다 이런 뜻입니다. 경청, 양공, 어진 전문가, 즉 말하자면 부처님을 모시는 분이나 탱화를 그리는 분, 이런 분들은 양공, 어진 양공이라고 합니다. 어진 양공을 정중히 청하여 신화성, 화성은 탱화처럼 그림을 그리는 것을 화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조성, 부처님을 모시고 조성한다 이 말이죠. 조성. 그 다음에 중수, 도분, 계금. 우리가 중수는 중간에 조금 보강하는 것이고, 도분은 칠을 하는 것이고, 몸에 칠하는 것이고, 계금은 금을 붙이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은 탱화를 만약에 점안을 한다 그러면 경청, 양공, 신화성 이렇게 합니다. 신화성 하고 나머지는 생략하고 본존불 탱화 존상, 신중탱화 존상, 뭐 산신탱화 존상, 뭐 이렇게 그 오늘 점안하는 그 내용 그런 것을 붙입니다. 만약에 아미타 부처님을 모신다 그러면 신화성에 되는 게 아니라 신조성 이렇게 해야 돼요. 신조성 아미타 부처님 존상 1위 1위 이렇게 합니다. 존상 1위. 금기 필공, 금기 지금 필공, 그것을 완성하여서 필공, 완성하여서 마칠 필자입니다. 만드는 그것을 지금 마쳤기로 안우 편안히 모신다 이 말이지. 안우 모산 모사 청정징계, 우리 절이 있는 그 뒷산이 예를 들어서 불모산이라면 불모산하, 한라산이라면 한라산하, 백두산이라면 백두산하, 여여암 청정진계. 청정진계라는 것은 아주 청정하고 진리의 세계, 이런 데 부처님의 도량, 이런 뜻입니다. 징계에 이 금을금일은 불기 2500 오늘로 치면은 66년 음력 4월 17일이 되겠죠. 17일 특배 점안법현, 특별히 점안법현을 열었습니다. 점안법회를 여옵니다. 부처님 전에 금비 향등 공구, 이게 금비 상가, 향가, 촛불과 그리고 여러 가지 사물을 갖추고 훈건작법이라는 것은 아주 지극한 정성으로 이 법을 연다, 이런 뜻입니다. 훈건작, 지극한 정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이 법회를 엽니다. 열어서 정계 오안 시반 천안 무진한 자, 이것은 정계, 점안을 정계 모두 점안 하여서 개안하려고 합니다. 무엇을? 오안, 부처님의 다섯 가지 눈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섯 가지 눈은 뒤에 보면은 우리가 전필할 때 봅니다. 육안, 천안, 해안, 법안, 불안. 요까지가 다섯 개 오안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시반, 시반은 시반, 그 다음에 천안, 천안, 천수 천안, 그 다음에 무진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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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해서 무진안, 여기까지 해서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눈이 파란입니다. 파란, 파란. 이 파란을 열려고 합니다. 이 파란을, 육안은 우리 중생들도 가지고 있는 이 눈, 중생들의 몸으로 화했으니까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눈과 같은 이런 눈을 육안이라 그러고, 천안이란 것은 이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것을 천안이라 그럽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신들을 본다든지 하늘의 천사를 본다든지 또 그러면 저 산 너머에 있는 모습을 본다든지 이런 어떤 우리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것을 천안이다. 혜안은 지혜를 보는 눈, 지혜, 바른 지혜를 보는 눈. 법안은 부처님의 법을 보는 눈. 불안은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눈. 시반도 10가지의 경지를 다 성취하고 얻는 눈. 이렇게 해서 부처님이 갖추어야 할 그런 눈이고, 천안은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의 천수천안 그런 눈을 많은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는 그런 눈을 천수천안, 이것을 천안이라고 그러고, 무진안은 모든 번뇌를 다 소멸시킬 수 있는 그런 안목, 그런 것을 무진안, 무진, 번뇌가 없게 하는 눈, 번뇌를 다 소멸하는 눈, 이것을 무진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팔안을 점개, 오안, 시반, 천안, 무진안 자, 이렇게 팔안을 점개하여 점안하여 개안하려 하옵니다. 우복이 삼가 발언하옵니다. 우복이 삼가 엎드려서 발언하옵니다. 진체 지체 담연무행, 이거는 진리의 체는, 진리의 몸은 담연하고 아주 고요하고 무형, 행태가 없다 이 말입니다. 진리의 몸은, 부처님의 몸은 이런 뜻입니다. 부처님의 진리의 몸은 담연하고 무행하다. 아주 담연하고 고요하다 이 말이에요. 어떤 움직임이 없다. 그대로 있다. 담연하고 무형, 행태가 없고, 법신지신, 법신의 몸은 이 말이죠. 법신의 몸은 소연 이상, 소연이라고 해서 텅 비었다 이 말이에요. 이상, 상을 떠났다. 텅 비어서 상을 떠났다. 상을 떠나 있다. 이 허공과 같다 이 말이죠. 그런 뜻입니다. 담연무행고, 담연하여 행태가 없는 이유로 인하여 포함법계, 법계를 포함하고 온 법계를 포함해 있고, 그러니까 온 법계가 부처님의 진리의 몸이다 이 말이지. 부처님이다 이 말이죠. 소연 이상고, 텅 비어서 상을 떠나 떠난 이후로 고로 뱀만태어 이 허공에 가득하게 펼쳐져 있다. 허공이 곧 이 우주 삼라만상이 곧 부처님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도 바로 이 허공에도 공간에도 부처님이 아닌 것이 없다. 모든 삼라만상이 바로 부처님의 몸이다. 이런 뜻입니다. 기포 법계 이 이행, 기 이미 포 법계, 법계를 포함하고 법계에 포함되어 있고 이 위행 포함하고 있는 것을 형으로 삼았으니 이 법계에 가득한 것으로 그 행태를 삼았으니 언유 어찌 근진지 상호 육근과 상호가 모습이 있겠느냐. 육근은 우리가 안, 이, 비, 설, 신, 의 이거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람 모습 이런 모습과 이 모습과 어떤 그 상호 육근과 그 상호란 것은 그 여러분 상호는 뭐 설명 안 해도 알겠죠. 그 사람 상호가 아주 좋다. 네, 그런 뜻입니다. 어찌 육근과 그 상호 몸이 있겠느냐 이 말이죠. 기 이미 법계를 포함하고 있는 것을 행태로 몸을 삼았기 때문에 어찌 우리 사람처럼 동물처럼 이 행태가 있겠느냐. 또 역시 역변 태허 이 자체, 역시 태허 허공에 가득한 허공에 가득한 것을 몸을 삼았으니, 허공에 가득한 것을 몸으로 삼았으니 본무 아니지 명언, 본래 안이 비슬신이, 예, 안이란 눈이고 이는 기입니다. 눈, 귀, 코, 목 이런 게 생략해서 그냥 안이로 이리 한 겁니다. 어찌 눈, 코, 입 이런 거와 그분에 맞추어 있는 이름조차도 있겠느냐. 본래 없다 이 말입니다. 본래 이름도 없고 눈도 없고 아무도 없다. 그런데 없는데 이 허공과 같이 이 오도 아무도 그런 게 없는데 어떤 연유로 이 말입니다. 연욕제, 연욕제, 어떤 연유로 사계지 미륜, 사계라는 것은 모래사자입니다. 모래 알과 같이 많은 세계, 이게 무량한 세계를 이야기합니다. 무량한 세계의 미륜, 아니 미혹한 어떤 중생들을 제도, 욕제, 제도하기 위함이고, 구진방지 고루, 진방이라는 것은 먼지와 같은 세계, 티끌 같은 세계, 이것도 그냥 무량한 세계에 있는 고통받는 중생들을 구하기 위하여 내시 해너 30 이상, 구하기 위하여 내시 나타났다. 이게 해너 30 이상으로 나타났다. 부처님의 30 이상 80종호 이야기하는 거죠. 거룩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역장엄어 80종호, 80가지의 특기로 장엄했다. 몸을 갖추었다. 그래서 우리 부처님 몸을 30 이상 80종호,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눈썹은 버들 잎과 같이 생기고, 손은 이렇게 아주 팔은 길고 뭐 이런 뜻입니다. 발바닥은 팽발이고 막 이런 거 80종호를 이야기를 합니다. 80가지의 어떤 그 특색을 나타내고 32가지의 모습을 특별한 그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런 뜻입니다. 가히, 그렇기 때문에 가히 삼신구이 사성, 가히 그렇게 나타나서 삼신을 갖추고 법신, 보신, 화신 이런 뜻으로 삼신을 갖추고 사지석, 네 가지 지혜를 이루었다. 네 가지 지혜는 우리가 제7식, 8식, 9식, 그 다음 10식 이것이 발달되어서 뭐 어떤 특별히 대원경지, 뭐 평등성지, 모관찰지, 성소작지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어떤 그 지혜를 이루었다. 네 가지의 지혜를 이루었다. 이것을 부처님을 나타내는, 우리 앞에 나타난 부처님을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오안맹이 15조, 그 다음에 오안을 갖추고, 오안이란 것은 육안, 천안, 해안, 불안, 법안, 요까지가 오안입니다. 오안을 갖추고 그리고 오안을 밝히고 이 다섯 가지 오안 맹이 10호죠. 10호를 구족했다. 10호는 열의 10호, 열의 응공, 정변지, 맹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이렇게 해서 불세존 이게 아니고 불세존입니다. 이렇게 해서 10가지 이름입니다. 열의 10호, 열의 응공, 정변지, 맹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이런 뜻이죠.
이거 설명 안 해도 여러분 잘 아시겠죠? 여래는 진리의 세계에서 오신 분, 이것을 여래라 그러고, 여래, 응공, 응이 공양을 받을 자격이 있는 분, 이런 겁니다. 정명지, 바른 지혜를 갖추으신 분, 뭐 이런, 나머지 여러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15족을 갖추고 우리 앞에 나타났다. 어떤 뭘 하기 위해서? 사계제 미론, 아주 무량한 세계에 미혹한 중생과 무량한 세계에 고통받는 중생을 제도하고 구하기 위하여 32상과 80종호를 장엄하고 삼신을 갖추고 사지성을 이루어서 오왕과 십호를 구족하시어서 우리 앞에 나타났다. 복은 엎드려 발언합니다. 삼신사지 오종여래시여, 삼신을 갖추고 사지성을 가지신 부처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운무연지대사, 운무연지대사라는 것은, 무연지라는 것은 인연 없는 대자, 무연지 대자, 이것은 보리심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무한한, 우리 햇빛과 같이 좋은 사람은 비춰주고 나쁜 사람을 비춰주지 않는 이런 거 않는 것처럼 무한한 자비, 그러니까 보리심을 이야기합니다. 보리심, 무한한 자비, 원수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연지 대자비를 일으켜서 운 민유정지 미간, 유정이라는 것은 우리 정을 가진 우리 중생들을 이야기하겠죠. 이 정을 가진 중생들의 미간, 이 작은 정성을 민, 어여삐 여겨서 함강학년, 이 열애 법회로 내려오셔서 정명공덕, 정명의 공덕을 지어주십시오. 여러분 좀 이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이 재만이 원만히 성취될 수 있도록 이렇게 가피를 내려주십시오. 금병일심, 상가 일심으로, 상가 일심으로 선진 삼청, 원래는 삼청을 하는데 시간의 관계상 각청으로 선진 각청 이렇게 해서 1편씩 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유치는 그냥 여러분 또박또박하게 그렇게 또박또박하고 아주 거룩하고 부처님께 고하는 그런 내용이 느껴질 수 있도록 소리를 내야죠. 그래서 제가 한번 잘 하지는 못하지만 제가 주로 하고 있는 그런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봉불제자 사바세계 남섬부주 동양 대한민국 각도각세각 번제 거주 청신사 병신생이 아무개북이 경청양공 신조성 석가모니 부처님 존상 이리 금지 필공 안우 천왕사나 여염 청정진계이 금물금인 불기 1566년 음력 4월 17일 특배저만 법연금비 향등공구 궁건자모 정계 오안시반 천안무진안자 우복이 진체지체 담년무행 법신지신 소연이상 담령무행고 포함법계 소연이상고 뱀만태허기 포법계 이위행 언유근인지 상호역변 태허이 잡채 본무 아니 지명은 연욕제 사계지 미련 구진방지 고려 내신느 30이상 여장넘어 80종모 가이 삼신구이지 사지성 오한명의 시포조복은 삼신사지 오종률에 운무연지 대사민유정지 미간 함감항연 정명공덕 금병이 일심 선진 각성. 그리고 나무일신 봉청. 이제 다음 이 시간에는 요 다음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뭐 다른 데는 그냥 그런데, 예. 진제지체 담연무행 법신지신 소연이상 담연무행고 포함법계소 여기에 읽어 나가는데 들어보면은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우리가 이 내용을 모르면 우리 점안하시는 분들 유치할 때 가만히 들어보면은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라고 읽어야 되는데 뜻을 모르니까 어디에 띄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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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야 될 줄 모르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읽는 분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게 득배 점안법연 금비항등 공구 훈건작법 점계 점안하여 개안한다 이 말이지. 점계라는 점안하여 개안한다. 점계 오안 시반 천안 무진한 자, 오안 시반 천안 무진한 자, 우복이 진체지체 담연무행 법신지신 소연 이상 이렇게 딱딱 띄어 읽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담연무행고 포함법계 소연이상고 뱀만태어 기포 법계 이위행 은유 근진지 상호 역변 태어이작체 본무 아니지맹언 연욕제 연욕제 사계지 미룬 구 진방지 고류 내시 해너 삼시 이상 역 장음어 80종호 가이 삼신구이 사지성 오안명이 십호 십호입니다. 십호 십호족.
15족 이렇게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은 그 뜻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0호족, 복은 삼신 사지 오족 열애, 운 무연지 대사, 민 유정지 미간, 함강학년 정맹공덕 금백일십 선진 각청하든지 삼청하든지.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출가해서 공부하면서 뭐 큰 법력은 없습니다만 염불을 하는 납자로서 성으로서 이 내용을 알고 염불을 해야만이 된다는 교육을 받았고 또 그렇게 돼야 된다는 확신도 가졌고 그래야만이 살아있는 염불이다. 그래야 부처님의 가피가 내린다 하는 것을 많은 경험도 했고 그것을 100% 믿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행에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발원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